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오 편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편 오 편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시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악한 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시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피를 흘리시기 즐거워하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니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신중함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는 아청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의 꾀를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서 피하는 모든 사람들을 다 기뻐하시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와 같은 은혜를 그를 호위하시니이다. 아멘. 사람의 말은 마음을, 생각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힘들 때에는 아 힘들다, 지칠 때에는 아 지치고 너무 피곤하다, 아니면은 행복할 때는 정말 행복하다, 즐겁다 하는 것을 고백할 때가 있을 겁니다. 이와 같이 사람들은 자신의 마음을 말로 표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살아가다 보면 마음의 생각과 언제나 일치하지 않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말은 그럴듯하게 해도 마음의 생각이 악할 수도 있고 마음으로는 잘 생각하고 말하지만 말주변이 없어서 그것을 잘 전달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전달하는 사람이 참 답답합니다. 상대방에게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그것을 조리 있게 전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 어떠한 경우엔 마음의 생각과 다른 말이 전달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언어를 훈련하거나 아니면 학원에 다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노력에도 마음의 생각을 그대로 말로 표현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우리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신다고 성경에서는 말씀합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헤아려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절망적인 상황에 처해 있을 때 무엇을 하나님께 기도할지 모를 때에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미로, 미리 아시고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 주십니다. 오늘 다윗도 그러한 하나님 앞에 모두 내려놨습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시옵소서 말씀합니다. 어제 설명드렸던 것 같이 시편 삼 편부터 오 편 말씀은 압살롬의 반역을 일으켰을 때의 다윗의 기도입니다. 자신이 떠났던 신하들과 백성들이 등을 돌렸을 때에 다윗은 사람을, 사람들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했다고 이 절에선 말씀합니다. 이 절엔 이렇게 고백해주고 있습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말씀합니다. 다윗은 하나님 아니면 비통한 심정을 토해낼 대상이 없었습니다. 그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거기 때문에 오늘 오 편에서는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비통함을 토해낼 수밖에 없었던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절실하게 기도했으며 절실하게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도와줄 대상을 세상에 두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어려운 상황이 있을 겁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를 버릴 때에 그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의 힘을 의지해서 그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다윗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해야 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문제 속에, 그러한 상황 속에 처해 있을 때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다윗은 사 절부터 육 절 말씀에 하나님은 악인을 미워하는 신이시며 악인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칠 절을 보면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해 예배 드리나이다 말씀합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갈 수 있다고 칠 절에서는 고백합니다. 그 이유는 나한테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풍성함을 입었기 때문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은 다윗이나 악인이나 별로 다른 바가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윗은 더 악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범한 죄는 율법으로 볼 때에 가장 악한 것들을 범했습니다. 하지만 악인들은 하나님 앞에 나설 수 없는 반면에 자신은 하나님 앞에 나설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 이유는 자신이 스스로 죄가 없다라고 생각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하게 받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동일하게 받은 사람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죄를 안 짓고 살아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또한 우리를 백성으로 삼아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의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서 예배드릴 수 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부르짖을 수 있는 능력을 허락받은 것입니다. 또 팔 절 말씀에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에 내 목전을 곧게 하소서. 이 고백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반역자들을 일으키신 목적을 어디에 있는지 명확하게 깨달았음을 보여줍니다. 즉 다윗은 하나님께서 반역자들을 일으키시는 것은 자신의 자신을 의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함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또 십일 절부터 십이 절은 하나님의 피난처로 삼는 사람은 위기 가운데서 기뻐할 수밖에 없음을 말합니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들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주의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외치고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와 같이 은혜를 베풀어 그를 호위하시니이다 말씀합니다. 다윗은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보호해 주심을 확신하며 기뻐 노래를 부르는 모습을 오늘 본문에선 기록합니다.
그는 심각한 상황에서 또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다윗의, 다윗이 생각이 없었기에 그러할까요? 자신의 환경을 몰랐기에 그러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는 승리를 주시는 자가 누구신지 확실하게 알았기 때문에 그러한 행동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을 기억하실 겁니다. 골리앗은 용맹한 용사였습니다. 그의 용맹함 앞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두 겁을 먹고 있을 때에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다윗은 물맷돌을 가지고 골리앗 앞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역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승리, 그 전쟁에서 이스라엘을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다윗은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편에 서 있어야 함을요. 하나님께 함께 해주신다면 원수의 목전에서도 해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도 세상을 살아갈 때에 분명 여러 가지 상황 속에 봉착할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럴 때에 하나님이 내 편임을 기억하고 그러한 힘든 상황 속에서도 그분께 엎드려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좋은 것으로 우리를 채워주십니다. 또한 원수의 목전에서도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가장 튼튼한 방패가 되어주신다고 오늘 성경에서는 말씀합니다. 우리가 다윗처럼 하나님을 정말 의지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끝까지 보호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심으로 우리를 영원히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 다윗처럼 살아갈 수 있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피난처가 하나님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나왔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원수의 목전에 있을지라도 힘든 상황에 있을지라도 끝까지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 안에 소망을 두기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방패 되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힘써 하나님 의지하오니 주님 우리를 어루만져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